자, 요거 질문한 학생이요. 중학교 1학년 함수 과정인데 이 문제는 뭐냐면 이제 정비례에서 정비례 위에 있는 어떤 점에 오른쪽 그림같이 두 점 AC는 두 정비례 관계 x, y는 3x와 y는 3분의 1x 그래프 위에 이 A점과 C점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제 정사각형이 이렇게 그려진 거죠. 정사각형의 넓이가 16이라고 했기 때문에 넓이가 16인 정사각형이니까 얘는 한 변의 길이를 금방 알 수 있어요. 자, 요 한 변의 길이는 4, 4, 16이니까 요 길이가 4가 되겠죠. 요쪽도 4, 요쪽도 4, 요쪽도 4, 요쪽도 4, 이렇게 4가 되는 거죠. 이런 종류의 문제는 이 A나 C 중에서 아무거나 한 점을 골라야 됩니다. 한 점을 골라서, 근데 여기 사실은 여기 3분의 1 있는 것보다는 3x를 고르는 게 좋아요. 그래서 A점의 좌표를 정합니다. A점의 좌표. A점의 좌표는 X좌표가 뭔지 모르니까 뚜두두두두두두두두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가 뭔지 모르니까 A라고 해요. 그래서 A, 자, 그런데 이 점은 이 직선 위의 점이기 때문에 X에다가 A를 집어넣으면 Y좌표는 3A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A점에서 밑으로 아래 방향으로 얼마만큼 내려갔냐면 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4cm니까 4cm만큼 밑으로 내려갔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B의 좌표를 정할 수 있는데 밑으로 내려간 이 B의 좌표는, 어이구 노란색으로 칠해야 되겠네. 요 B의 좌표는 X좌표는 똑같이 A와 똑같단 말이야. X좌표는. 그리고 Y좌표만 A좌표보다 밑으로 4칸 내려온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 놈은 그대로 A고 Y좌표는 여기 3A에서 밑으로 4칸을 내려왔기 때문에 마이너스 4만큼 밑으로 내려온 겁니다. 요 놈이 바로 B의 좌표예요. 자, 요게 B의 좌표. 이게 중요하지. 이게 B의 좌표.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또 뭘 해야 되냐 하면 이 B에서 요렇게 C로 옮겨야 돼. C로. C로 옮기는 이유는 뭐냐? 우리가 요 직선의 이름을 알고 있거든. 이 C점이 바로 저 직선 위에 있기 때문에 C점이 요 직선 위에 있기 때문에 C점의 좌표를 찾아서 여기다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C점의 좌표는 어떻게 찾냐면 이 B라는 점을 갖다가 X축의 방향으로 4만큼, 여기 4만큼 더 갔기 때문에 이 C점의 좌표가 A 플러스 4, X좌표가 B의 좌표보다 4만큼 더 오른쪽으로 갔다는 거죠. 그리고 Y좌표는 B의 좌표와 똑같아요. 그래서 요놈이랑 똑같겠지. C의 점의 좌표는 3A 마이너스 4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새로 구한 이 C점의 좌표가 바로 뭐냐? 저 두 번째 있는 저 직선 있죠? Y는 3분의 1x 그래프 위에 있다 또는 지난다 이렇게 하는 거지. 그래서 C를 여기다가 대입해주면 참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대입해주면 A 값을 알게 됩니다. 자, C를 여기다 대입해주면, 자, X좌표에는 A 플러스 4를 대입하고 Y좌표에는 3A 마이너스 4를 대입해야 되는데 여기가 Y니까 3A 마이너스 4를 대입하고 여기 3분의 1에 요 X자리에는 이거 덩어리니까 괄호 치고 대입해야죠. A 플러스 4를 이렇게 대입해야 됩니다. 자, 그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났어요. 양변에다가 우리는 이렇게 3을 곱해줍니다. 그러면 9a 마이너스 3, 4, 12가 되고 이쪽은 3을 곱해주면 분모가 사라지겠죠? 그래서 a 플러스 4가 되고요. 야, 이거 너무 좁다. 자, 그러면 a를 이쪽으로 이항하면 9a에서 a를 빼니까 8a가 됩니다. 그리고 12를 이쪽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12가 넘어가서 플러스 12가 되니까 플러스 12에다 4 더하면 16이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a의 값이 2다. 아, 2, 8에 16, 2다. 이렇게 알 수 있죠. <coughs> 근데 이 2가 답이 아니죠. 점 D의 좌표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 우리가 지금까지 한 게 바로 뭐냐 하면 요 A의 값이 2기 때문에 이 A의 좌표를 알 수 있어요. 여기 A가 2니까 2, 2, 3은 6이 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는 D의 좌표를 찾아야 되는데 D의 좌표는 바로 A 좌표를 오른쪽으로 4칸만큼 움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X좌표가 4칸 더 가겠지, 그지? 그래서 6, 6이 된다. 이렇게 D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이 문제죠. 이 문제. 자, 근데 요거를 좀 다르게 풀 수도 있습니다. 다르게. 한번 그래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왜 그런지 이유를 한번 찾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x의 값이 y는 3x, y는 3분의 1x에서 요 3과 여기 있는 3분의 1이 서로 역수관계죠. 역수. 이 둘을 곱하면 항상 1이 돼. 그지? 역수관계란 말이야. 이런 역수관계에서는 요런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 있느냐? 바로 역수관계에 있을 때 이 B점에서 A점, B점을 지나서 쭉 연장선을 그으면 원점을 지나게 돼요. 왜 그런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증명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원점을 지나게 되기 때문에 이 직선이 바로 뭐냐면 y는 x라는 직선이 된다는 거예요. 이 노란 직선이. 그래서 요 B점의 좌표를 있잖아요. B점의 좌표를 y는 x 위에 있기 때문에 a, a라고 둘 수가 있어요. B점을 a, a라고 두고 A점을 찾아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 a가 금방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B값도 금방 나오죠. 금방 나와요. 자, 그런데 요 점의 좌표가 a, a고 a 값만 찾으면 a 값이 이제 2니까 우리 2라고 찾으면 결국은 요 점의 좌표는 뭐냐면 2에서 4만큼 이쪽으로 더 가서 4만큼 요리 갔기 때문에 B점의 좌표를 금방 찾을 수 있죠. 그래서 요거는 지금 좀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인데 이 문제에 국한돼 있어요. 뭐냐? 이 둘이 역수관계일 때만 그래요. 역수관계일 때만. 근데 그렇게 그런 경우가 그럼 너무 특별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생깁니다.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다른 문제집에도 보면 이 비슷한 문제집 한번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자, 여기를 지울까? 여기를 지우고 비슷한 문제를 이게 지금 어떤 책이냐 하면 어떤 책인데 아마 시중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책이 아닐까 싶어요. 중학교 1학년 과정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책일 거야 아마. 자, 그런데 여기 보세요. 여기. 자, 그 방법으로 한번 금방 풀어볼게요. 자, 요걸로 해야 되겠다. 어쨌든. 자, 여기 보면 2와 2분의 1 서로 역수관계잖아요. 그럼 우리는 B점의 좌표를 이렇게 둘 수 있다는 거야. A, A로 둘 수 있다. 물론 B로 둬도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A점의 좌표를 찾아야 되는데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2라고 했기 때문에 A점의 좌표는 이 B점의 좌표에서 Y좌표만 2가 커져요. 그래서 이 A점의 좌표는 A점의 좌표는 A, A 플러스 2가 돼. 이 A가 어느 그래프를 지나느냐? Y는 2x를 지나요. 여기다 집어넣는 거지. Y 자리에 A 플러스 2 집어넣고 여기 X 자리에 A 집어넣으니까 2A. 그래서 A가 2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아, A가 2라는 걸 알면 이 B점의 좌표는 2,2고요. 요리 2 가서 요리 2 가면 D점의 좌표는 금방 나오겠죠. 그죠? 물론 여기서는 A, B, C, D 좌표를 다 찾으라 그랬네. A의 좌표는 2,4가 되고요. B점의 좌표는 우리가 찾았듯이 2,2가 되고 C점의 좌표는 4,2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D점의 좌표는 뭐 4,4가 되겠지. 자, 이렇게 좌표를 금방 찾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요 둘이 역수관계일 때는 그렇게 하면 되고, 역수관계가 아닐 때는 아까 처음에 설명했던 그 방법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문제 하나 더 있는데요. 요건가? 아, 여기 있네. 여기 문제 있는데 과제를 한번 줘야 될 것 같죠? 과제를. 자, 요거 보세요. 요거. 얘는 지금 내가 알려준 방법으로 안 돼, 이게 지금. 그지? 자, 얘는 지금 제가 알려준 방법으로 안 돼요. 자, 여기가 4x에 4고 여기 2분의 1x에 2분의 1이니까 얘네들은 서로 역수관계 아니에요. 역수관계가 아니죠. 그러면 D와 B를 잇잖아요. 어떤 일이 생기냐면 D와 B를 이으면 이 원점을 지나지 않고 이렇게 다른 점을 지나게 돼. Y축 위에 어딘가를 지나게 될 것 같은데 지금 여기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지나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 B점의 좌표를 A, A 이렇게 놓을 수가 없어요. 이 문제야말로 처음 했던 것처럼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A점의 좌표를, 요 점의 좌표는 요 직선 위에 있으니까 A, 4a라고 하고, 자, B점의 좌표는 길이가 7이기 때문에 여기 7이니까 내려와야 되니까 B점의 좌표는 A는 그대로 4A-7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C점의 좌표는 B점의 좌표를 오른쪽으로 7만큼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만 7 더해주면 되니까 A 플러스 7, 4A-7 이렇게 해서 이 식을 바로 요 2분의 1x 식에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대입해서 A 값 찾고, 이제 뭐 A 값을 찾으면 여기는 A점의 좌표를 구하랬으니까 A 값 찾으면 여기 바로 나오겠죠. 그죠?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그 문제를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어요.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